안녕하세요. 인생주얼리입니다. 수입했던 오팔 있죠? 화이트 오팔인데 화이트 오팔로 제작된 목걸이 두 종류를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량은 오벌 형태의 목걸이 10개, 물방울 형태의 목걸이 10개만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. 오팔 목걸이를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이 오팔 주변에 브라운색 꼬냑 다이아몬드로 세팅한 목걸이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생각을 좀 바꿔서 이 오팔 주변에 작은 스톤들을 퀄리티 좋은 화이트 다이아몬드로 세팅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빛 좋은 스톤들을 제가 하나하나 골라서 세팅을 했거든요. 오팔 주변을 하얗게 감싼 이 화이트 다이아몬드가 이 오팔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. 올 여름 아주 시원한 느낌으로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벌 형태의 목걸이 10개, 물방울 형태의 목걸이 10개는 경쟁력 있는 금액으로 제안을 해드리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이번 기회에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. 제작 기간은 약 3주 정도 기다리시면 됩니다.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 오팔의 형태가 같아 보여도 가로 세로의 길이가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. 오팔의 길이에 맞춰서 캐드 작업을 일일이 별도로 해서 맞춤 제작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소요됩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카카오톡 채널에서 인생주얼리 검색하셔서 메시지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